교회와 멀어져가는 우리의 자녀 세대는 어느덧 미전도 종족이라는 하나님의 눈물을 고인 세대가 됐습니다. 한국교회의 미래를 생각할 때 이들의 영적 구원은 너무나 시급한 문제인데요. 자녀 세대를 품고 기도하는 목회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다음 세대라는 용어만 들으면 세대와 세대를 구분짓고 분리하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사사기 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기성세대의 간절한 바람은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오늘을 사는 기성세대에게 책임이 있다는 고민 속에서 다음 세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들의 세대가 사사기에 나오는 다른 세대가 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에서 다음 세대라는 용어를 사용하고 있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을 다음 세대라고 부르는 것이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부르지요. 그러나 다음 세대라고 생각할 때 한쪽 측면만을 강조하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미래 측면만이 아니라 아이들은 이미 여기 있는 가족이죠. 나와 살을 부대끼는 지금 여기를 살고 누리고 있는 식구죠. 그 현재성을 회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다 같이 아름다운 음악을 만드는 나의 가족, 이렇게 정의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란 의미 속에 또 다른 세대란 개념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어, 그게 아니고 신앙 안에서 통합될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담는 그런 문구, 너희들은 뭐 여호수아 세대야, 너희들은 주인 세대야, 이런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음, 그런 단어를 좀 만들어내면 좋지 않을까.
진짜 교회가 하늘 가족이 되려면 함께 모여서 먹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 먹는 데서부터 몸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나중에는 영혼까지 변화되죠. 예수님도 가나안의 혼인잔치부터 부활 후 제자들에게 숯불을 피워 물고기를 구워주셨잖아요. 먹는 것, 집밥을 함께하는 것은 영적인 것과 나눠 있지 않습니다. 그 간단한 것, 먹는 데서부터 우리의 가족인 아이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이렇게 먹고 자란 친구들은 교회에 대한 강력한 정서적인 유대를 경험하죠. 집밥이 교회에서 먹은 밥이었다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가정과 교회 안에서 존중의 여김을 받고 귀히 여김을 받고 자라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 아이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로 양육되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면 반드시 감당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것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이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임을 우리 자녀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 세대를 이해하고 다음 세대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진정성 있는 사역을 위해서 어, 한국교회가 나름대로의 전략을 개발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기존에 가지고 있는 방법 안에다가 다음 세대를 계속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많은 문제가 좀 발생하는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아이들이 주축이 되게 하고 그 아이들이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와 시각들이 교정이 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하나님은 그 답을 성경을 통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이라고 봅니다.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고 배우고 부모가 자녀들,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가정과 교회 안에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다음 세대라고 말하지만 너무 다른 세대인 것 같은데 그들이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원하는지를 느낄 수 있는 그 현장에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그런 신앙의 자리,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긴, 긴 시간을 갖지 않더라도 짧게라도 지속적으로 계속 그 신앙의 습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이끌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방법은 온라인이어도 좋고 오프라인이면 더 좋고 하이브리드식으로 그 아이들과의 그런 팔로우업의 사역들이 펼쳐져야 되고요.
일단 아이들이 원하는 건 너무 단순합니다. 재밌게 정말 자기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재밌는 공간 원하는 것 같은데 교회가 조금 우리의 눈높이를 낮춰서 아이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재밌는지 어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그들의 영적인 필요까지 채워줄 수 있는 단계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너무 영적인 필요를 생각하느라 그들의 가장 정말 밑바탕에 있는 어떤 즐거움의 욕구, 함께하고자 하는 또 안전한 공동체를 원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 좀 과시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들의 필요로부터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까지 하나하나씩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처지를 그냥 그대로 기뻐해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같이 깔깔거려주고 아, 그런 사람을 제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을 향해서 마음을 활짝 엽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 모든 것들이 그 아이의 마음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때부터 개입이 일어납니다. 복음의 개입이 일어나고 또 진리의 개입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저희 교회 한 교사가 저희 교회로 데려오기는 머니까 그 옆에 있는 교회로 이 교사가 출석을 하면서 아이들을 그쪽으로 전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현재 한 다섯, 여섯 명 정도가 그 교회로 정착을 하게 됐는데, 이런 현재 어, 교사로 사역하고 있는 그분들을 많이 동역화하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믿음의 가정 속에 속한 그 자녀들을 잘 양육해서 아이들이 친구들을 전도하도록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빼놓을 수 없는 대상이 아이들의 부모이지요. 부모님의 신앙관은 아이들에게 절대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에게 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들만의 신앙교육이 또 신앙훈련이 필요하고 그 양육을 통해 아이들이 변화되고 변화된 그 아이들이 학교에서 전도하게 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